안녕하세요. 이엘저엘입니다. 제가 이 새벽에 왜 서울역이냐면요. <laughs> 저 강릉 가려고요. <laughs> 기차 타기 전에 한정선에서 간식으로 먹을 모찌를 하나 사고요. 와, 다섯 시 오십육 분 기차! <laughs> 저는 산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강원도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엄청 자주 가는 편이에요. 강릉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운 좋게 제가 가기 전날 밤에 눈이 왔대요. 그래서 저기 산에 눈 쌓인 것 좀 봐요. 우와! 강릉역 도착! 하자마자 아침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제가 여덟 시에 강릉에 도착했는데 일곱 시 반부터 아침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너무나 럭키였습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반찬에 요 칼칼한 곰칫국에 우럭미역국까지. 아침 식사로 이보다 좋은 메뉴는 없겠더라고요. 태광식당 주방엔 아마도 간귀가 계신 것 같아요. 모든 음식의 간이 정말 딱 적당하고 너무 깔끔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laughs> 특히 저 김치, 김치, 김치. 이 집은 김치가 진짜 맛있었어요. 해장하러 와서 해장술이 마시고 싶어지는 그런 어떤 악순환을 부르는 맛이랄까요? <laughs>
국물만 하염없이 먹고 싶네.
자, 이제 커피 마시러 걸어가 보기로 합니다. 송정해변 근처에 있는 소나무 숲에 도착을 했어요. 와, 역시 겨울바다 너무 근사합니다. 송정해변 근처에 있는 테라로사에 왔습니다. 음. 사실 테라로사가 사람도 없고 꽤 조용했는데도 카메라를 켜고 전체를 찍는 건 아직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얼굴만 <laughs> 커피 마시고 몸 좀 녹이고 나와서 다시 경포까지 걷기로 했어요. 공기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고 좋아? 방풍림이라고 하나요? 정말 바람을 막아줘서 아늑하고 촉촉하고 너무 비현실적으로 아늑한 숲이었는데 이렇게 청설모까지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 솔숲은 진짜 강추입니다.
저 정말 가평에서 잣 한 푸대 사가지고 가서 뿌리면서 다니고 싶었다니까요. 얘들아, 먹어라. <laughs> 엄청나. 걷다 보니까 머슬비치, 그 유명한 머슬비치가 나왔네요. 안 해볼 수 없죠. <laughs> 겁나서 뛰지도 못하고, 어, 저게 생각보다 무섭더라고요. <laughs> 어릴 땐 오래 매달리기나 철봉 같은 거 엄청 잘하고 다람쥐처럼 잘 매달려 있었는데 이게 세월은 <laughs> 무시 못하나 봐요. 강문해변을 걷는데 인절미집이 보여서 지나칠 수 없어서 또 하나 콕 사 먹었어요. 전 요즘 이상하게 모찌나 인절미 같은 찰떡이 그렇게 끌리더라고요. <laughs> 씨마크 앞 솟대다리를 건너서 드디어 경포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상하게 겨울바다는 이렇게 흐려야 제맛 같아요. 드디어 오늘 강릉행의 주 목적 <laughs> 중앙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지하 어시장으로 후다닥 내려가서 오징어회 한 접시 먼저 먹고요.
맞아, 항상 찍는 게 잊어버려.
다급한 손놀림. <laughs> 전 겨울 되면 청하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이날 진짜 바쁘게 돌아다녔어요. <laughs> 오징어회 먹고 근처에 바캉스 데파헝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한국은행 강릉본부와 강릉 대도호부 관아 건물을 보면서 프랑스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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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곳도 참 재밌고 좋았답니다.
아이고야.
파리에서 받아서 전해드린 산딸기맛 마카롱이랑 초콜릿 같이 드렸어요. 그리고 이쪽은 다른 크리미한 거 저희가 아이스크림
프랑스에서 공부를 오래 하고 오신 사장님이 하나하나 직접 만드셔서 엄청 프랑스가 많이 느껴지는 공간이었어요.
드렸고요. 이거는 피스타치오맛 마카롱. 이쪽은 저희가 어, 와인 드시면서 과일이랑 간.
저 달지 않은 쌉쌀한 저 쇼콜라쇼가 정말 맛있었어요. 저 쇼콜라쇼에 크림과 아이스크림을 더해서 크루아상도 찍어 먹고 주신 쿠키도 찍어 먹고 달콤하고 행복한 박수가 절로 나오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땀이 쭉쭉 오르죠.
자, 이제 마지막 식사, 혜성집에 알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구만, 왔구만.
으아! 에휴, 이거 먹으러 왔지 뭐. 예전 강릉편에서 보셨던 그 혜성집의 그 알탕, 네, 맞고요. 따뜻한 바닥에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저 알탕 먹고 있으면 하루 종일 밖에서 추웠던 몸과 마음과 손발 다 녹아서 너무 행복해져요.
엄마 여기 이것도 있고. 음. 진짜 맛있지? 음.
강릉 여행의 마무리는 꼭 여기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는 뭔지 않까요? 또 넘어가. 그러나 억울해서 안 되지. 이 맛있는 거야. 아,
큰일인데 진짜. 혜성의 집 부디 오래 있어주세요. 하루 종일 저를 쫓아 강릉을 걸어 다녀준 엄마가 너무 고마워서 엄마 지도의 별을 쫓아 강릉 빵다방에 빵을 사러 왔습니다.
신났어, 신났어. 어이구, 그 배부른 와중에 이렇게나 골랐어? 아니, 하는 김에 치즈 하나 더 해.
엄마가 좋아하는 크림 가득한 빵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엄마한테 더 사라고 더 사라고 막 부추겼어요.
치즈, 이거면 돼? 아, 너무 웃겨. 아니, 알탕을 그렇게 배불리 먹고 시식에 빵까지 이렇게 그득히.
<laughs> 이렇게 많은 걸 하고도 기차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기차역 근처 차온에 차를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저는 진귤 보이차를 마시고 엄마는 구기자 국화차를 마셨는데 영상을 보면서 다시 리마인드 해보니까 이 빡빡한 일정을 함께 해준 엄마의 체력에 감사하며 강릉여행 여기서 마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